이천구 년 이월 십구일 쉐우민 인터뷰 법문입니다. 지혜의 힘이 좋을 때는 나라는 생각이 없이 하게 된다. 지혜의 힘이 약할 때는 나라는 생각이 들어오게 된다. 지혜도 사띠와 같이 힘이 좋아지면 항상 있게 된다. 항상 있게 되면 나라는 생각 없이 말하고 행동하게 된다. 그래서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말한다. 계속해서 수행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래서 수행하는 것을 멈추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다. 사띠를 두지 말라고 하면 되겠는가? 법의 성품대로 지가 저절로 두게 된다. 사띠의 힘이 좋아지면 두지 않으려 해도 저절로 사띠가 있게 된다. 내가 없다는 암도 그렇게 되어야 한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당부하시기를 잊지 마라 라고 하셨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 열반에 드시기 전까지 그 말씀을 하셨다. 대상을 단지 대상으로 알게 되면 좋아하는 마음도 싫어하는 마음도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다. 지혜의 힘이 약할 때에는 자꾸 노력을 해야만 한다. 낄레사의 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대상과 접했을 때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지혜의 힘이 낄레사의 힘처럼 좋아지면 바로 작용한다. 자신의 마음을 볼 때 낄레사의 힘이 더 강한가, 지혜의 힘이 더 강한가 보도록 하라. 대상을 만날 때마다 지혜가 먼저 일어나는가, 낄레사가 먼저 일어나는가, 그걸 보도록 하라. 모르는 것을 억지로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다. 모르는 것은 모르는 것이고 알면 아는 것이고 그렇다. 아무것도 보려고 애쓰지 않을 때 마음의 힘이 좋아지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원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아는 마음을 알려 하지 말고 단지 묻기만 하라. 알고 있는가? 라고. 한 군데 골몰해 있지 않으면 더 많은 것이 보여진다. 마음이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아무것도 보려고 애쓰지 않는다는 것은 마음이 보이고 있다는 뜻이다.
안 좋다고 아는 것은 지혜이고 바르게 하려고 하는 것은 위리야이다. 내가 아는 것을 남에게 말해주고자 할 때는 사띠를 잘 놓치게 된다. 그럴 때 사띠를 잘 두어야 한다. 교훈으로 삼아야 한다. 상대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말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말하면 안 된다. 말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기다려야만 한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인내심이 있다. 별로 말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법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실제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는 것이다. 내가 하는 것이 옳으면 와서 물을 것이다. 나의 수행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알 수 있다. 말해주기보다 실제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큰 사여도는 한마디 하시기 위해 오랫동안 기다리셨다. 어떤 상황, 장소, 시간에서나 할 수 있는 수행이 위빠사나 수행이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대상이기 때문이다. 심념처와 법념처에 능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된다. 사람들과 어떤 것에 대한 인식이 같은 것이 있고 다른 것이 있다. 같은 것부터 이야기하라. 다른 것은 얘기하지 말라. 법에 대해 말할 때 물으면 얘기하고 상대방이 말하면 들어라. 견해가 틀린 것을 거부하지 마라. 악도에 떨어질 수 있다. 도사가 일어나기 때문이다. 처음 수행할 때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라고 한다. 수행을 좀 하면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니다 라고 한다. 지혜가 아주 높아지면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라고 한다. 첫째와 셋째는 모화와 지혜로 서로 다르다. 수행 상태가 떨어지면 어떤가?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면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다. 알지 못하면 계속해서 떨어질 수 있다. 가만히 있는 것이 수행하는 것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모른다. 잘못된 것을 하지 않으면 바르게 하는 것이다. 이 일은, 수행하는 일은 죽을 때까지 한다. 서두르지 마라.
마음이 고요해지면 마음이 저절로 마음을 대상으로 할 수 있다. 그때 몸의 대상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고 마음이 대상인 줄 알지 못할 수 있다. 그러면 점검하라. 내가 졸았는가? 알고 있었는가? 그때는 마음의 힘이 좋기 때문에 아는 마음이 분명하게 보여진다. 졸지 않았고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날 것이다. 사띠는 집이다. 집에 있으면 안전한데 바깥에 나가면 안전하지 못하다.